내 나이 스물아홉 살 삼백삼십구 일. 이제 곧 서른을 앞둔 평범한 우체국 직원이다.
아, 선배. 할머니 비밀번호요.
비둘기.
에? 구구구구. 아. 아.
자기야, 나한테 이러지 마.
아, 너 맞을래?
그에게 너무 많은 약속을 했었다. 그러나 그것은 이루어질 수 없는 약속이어서 그것이 가장 가슴이 아프다.
내려와! 얼른, 얼른! 누나도 나 좋아하잖아.
가라고! 우리 준이 위해서 한 번만 울면 안 돼요?
찬바람이 불어오면 아름다웠던 그 많은 것들이 흔적 없이 사라지는 이야기를.